빨리 와야지. 누나도 와.
이거 먹어요?
먹어, 먹어보세요. 편하게. 우리가 이제 등심으로 이제 그 돈가스를 만들잖아요. 등심을 잘 알아야 돼. 진짜. 등심이 그냥 지육발골된 부위, 부분육으로 딱 하면은 스펙에 따라 다른데, 여기 A지방, 그리고 이쪽이 등심살. 근데 여기에서 단면으로 보면 돼지를 갖다가 반 자른 이제 도체라고 그러거든. 도체라고 하면은 등뼈 있고 뭐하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야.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. 이게 단면이에요. 근데 이게 등심이 요 부분이 아, 떨리는 것 봐. 이게 등심살이고 A지방이 이런 식으로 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그 옆에는 삼겹살 해가지고 여기 응? 살들 있고 지방이 또 중간중간 껴 있고, 그리고 여기에 근막이 쌓여 있고. 근데 여기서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하는 게 상로스라는 걸 팔잖아요. 어? 여기 녹음돼. 아. 상로스라는 게 있잖아요. 요로스 맞죠? 응? 일본에서 쓰는 요로스라는 상로스라는 부위가 한 요 정도뿐이 안 돼요. 요 정도뿐이. 근데 이 상로스가 되게 뭐냐면 그 근육명으로 구하면은 이게 배체장근이고, 그리고 이게 A지방, 그리고 다른 부수적인 거는 A지방이라고 안 해요. A지방은 특히 왜냐면 이게 돼지고기 등급 판별할 때 이 지방 두께 그리고 육색 이런 걸 갖다가 종합해서 그거 하는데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아요 그게. 근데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지방이랑 여기 육색을. 근데 그게 이 요, 요 부분에서 많이 판별이 돼요. 근데 이 상로스 부분이 또 뭐가 있냐면 가로로 보면 나중에 원육도 보여줄 거지만 특수 부위로 판매하는 가브리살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게 요 정도 붙어 있어요. A지방 안에 그건. 그리고 가시근, 그 소로 따지면 새우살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또 요 정도 아래에, 이거는 이 알등심, 요 등심살 배체장근에 같이 이렇게 근막 사이로 해가지고 이렇게 붙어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앞뒤를 보면 이게 머리 쪽이고 이게 엉덩이 쪽이에요.
근데 이게 방송에서 뭐 누구나 다 아는 그 돈가스 사장님이 거꾸로 말을 했어요. 엉덩이 쪽하고 머리 쪽하고 이게 질감이 달라요. 그리고 이쪽은 연하고 이쪽은 단단해. 그리고 여기서 또 이어지는 게 카타로스, 우리 목살, 목살 부위가 이게 이어져요. 이게 가, 음, 가시근 그리고 가브리살 이게 또 이어져요. 이거 대체장근도 이어지는데 거기는 더 조그매고 다른 게 더 커지지. 가시근이 커져요. 그리고 여기에서 단면으로 보면 가시근이 요렇게, 왜 새우살이라고 하냐면 새우처럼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새우살이라고 그래요. 근데 저 소도 저렇게 생겼어요. 그래서 요러, 요러, 요렇게 된 걸 갖다가 팔아. 근데 이제 피고 구하면 또 달라지는 거죠. 그리고 가브리살은 요 A 지방에 이렇게 돼 있고. 그래서 저 단면 보면 색깔이 여기 빨갛고 색깔이 다른 것들 있잖아요. 저기 보면. 그래서 이 상로스를 갖다가 설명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많이 안 나와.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, 이쪽이 왜 내가 가시근이라는 걸 갖다가, 요 가시근이라는 걸 갖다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냐면, 숙성 물어봤잖아요. dry aging인 거예요. 나중에 숙성할 때, 숙성할 때 이게 동시에 진행되는 게 부패예요. 뭐 종류나 그런 건 나중에 또 설명해 줄 건데, 숙성은 또 깊이 가야 되고, 또 숙성도 이건 또 나중에 또 해야 되고 다뤄야 될 게 또 튀김. 튀김 기술을 갖다가 그거 할 때 deep frying을 갖다 더 해야 되는데, 여기 가장 중요한 게 가시근. 이게 왜 그러면 여기 숙성할 때 숙성이 잘 되면 여기가 더 육향도 좋고 맛있어요. 음, 왜냐면 우리는 <laughs> 김치찌개나 다른 거 구워 먹을 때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그냥 맛있구나 그러는데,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숙성할 때 부패가 진행된다고 그러잖아요. 이게 가시근이라는 게 제일 빨리 부패돼. 다른데 여기가 다 괜찮은데, 그리고 가브리살 쪽도 괜찮은데 요 가시근 때문에, 요 가시근 때문에 숙성치나 이치가 확 날 때가 있어요. 그거를 알아야 한계를 아는데 이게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. 고기마다 다 달라.
저 가식은 부패되는 거.
그러니까 이게 미치는 거예요. 거기서부터 미치는 거야. 먹으면서 해. <laughs> 잘라. 그냥 편하게 들어, 편하게.
다 잘라도 돼요.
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, 그걸 갖다가 고민을 해야 되는데, 사람들은 이걸 갖다가 그냥 장기 보관을 하는 거죠. 그러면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거를 안 상하게 숙성을 잘했다. 그러면 여기는 잘 돼 있을 거 아니에요. 가시근 있는데. 근데 여기가 숙성이 안 돼.
그래서 우리 지등심 맛있다고 그러는 게 다른 데랑 왜 차이 나냐 그러면은, 저는 이거를 통제를 해요. 그래서 고기, 나 근데 지금 오늘 드라이에이징 다 작업해놔가지고 하는데, 드라이에이징 한 거 고기만 원육만 맡아도 여러분 냄새 한 번도 안 났지. 근데 예전에는 한 일, 이 년 전만 해도 내가 성공률이 한 팔십 퍼센트? 그래서 구십 퍼센트 정도 됐다고. 근데 여기서부터 일 퍼센트씩 올리기가 엄청 힘들어요. 지금은 구십구 퍼센트 정도 돼요. 숙성 성공률이. 내가 그걸 아니까. 그럼 그걸 갖다 어떻게 하느냐. 또 숙성하기 전에, 이건 또 숙성할 때도 그거 하겠지만, 숙성하기 전에 육색, 아까 얘기했던 그, 응? 돼지 등급 판별할 때처럼 이걸 갖다가 저는 원육을 갖다 보면서 그걸 갖다가 탄력도, 그리고 육색, 그 휘브이라고 하는 고기 수분 뻘겋게 보이는 그런 것까지 다 체크를 해서 그거를 데이터화를 했었어요. 그런 다음에 그 경험이 지등심만 저 숙성한 걸 갖다가 지금 그한 거니까 지금 오 년 차 됐죠? 오 년 동안 해본 게, 그래서 내가 그 고기를 원래는 저는 짜투리 고기를 갖다가 매일 튀겨 먹어봤어요. 그래서 이상 있는 거는 내가 한 줄씩 한 줄씩 하잖아. 이상 있는 건 그 한 통을 빼. 버리던가 폐기하던가. 왜냐면 그, 그것 때문에, 이것 때문에 다른 것까지 다 냄새가 안 좋아져요. 그래서 숙성이 어려워요. 근데 다들 뭐 몇 시간 숙성이다, 며칠 숙성이다, 뭐 저온 숙성이다. 솔직히 그럼 저, 그러니까 기준을 잡아야 되는데 그걸 갖다가 이 한계를 모르면 숙성을 깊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염지를 하는데 염지를 하면 또 고기 본연의 맛이랑 또 달라져. 오늘은 그래서 그 가시근을 갖다가 그러는 건데, 상로스 저 색깔이 왜 다르냐 그러면 이 가시근 저 사진 보여줘요. 저 보시면은 상로스가 여기 조금밖에 안 나와요. <laughs> 이렇게 하고 이걸 설명하고 이거를 갖다가 <laughs> 큐알로 내가 만들 테니까 찍어서 한번 보세요. 영상 보세요. 그러면 돼요. 오늘 여기까지. 예.